음, 백일 쪽, 백이 쪽에 걸쳐 있는 예제 오 점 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어, 지금 이제 여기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 엘리베이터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요 이제 물고기의 그 무게가 어떻게 관측되는지에 대한 어, 그런 결과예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등속 운동을 할 때, 어, 가속으로 올라갈 때, 가속으로 내려올 때의 이 저울의 그 이제 관측되는 그 수치가 이렇게 이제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이제 왜 다르게 나타나는지, 어, 그리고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는지를 보고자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등속 운동을 할 때, 어, 등속 운동 또는 정지해 있을 때도 등속 운동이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요 물고기에 작용하는 힘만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지구로부터의 중력이 있겠죠. 그죠? 이 물고기의 무게만큼 이 아래쪽으로 작용하는 어, 지구의 중력이 있을 것이고, 어, 그리고 이, 이 이제 여기 줄을 갖다 이렇게 시-, 이렇게 잡아서 물고기를 이제 잡고 있으니까 그 줄에 걸리는 장력이 있겠죠. 그죠? 이렇게 요 두 개죠. 그죠? 요 물고기에 작용하는 힘은 아까 우리 그 전등 때와 똑같죠. 음. 그래서 아까 전등 때는 전등은 가만히 있으니까, 어, 그래서 전등의 장력과 그 전등의 어, 무게가 크기가 이제 같아진다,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음, 그런데 이 경우는 등속 운동을 할 경우는 이 두 개 외에 뭐 더 이상의 힘이 없으니까, 어, 따라서 이 장력이 바로 이, 이 물고기의 무게, 이렇게 해서 이 저울의 눈금을 보면 이제 그 눈금이 제대로 이제 물고기의 무게를 이제 재는 거죠. 어, 그렇게 이제 나오는데, 근데 이제 가속 운동할 경우에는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위로 이렇게 가속할 때, 위로 가속할 때는 또 하나의 힘이 있죠. 요 가속 곱하기 물고기의 질량한 거, 그만큼의 힘이 더 있는 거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는 이제 우리가 알짜 힘을 볼 것 같으면은 똑같이 이제 티 에프지니까 티 엠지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위로 이렇게 가속이 되니까는 이제 윗방향의 이 가속도, 어, 만큼 이제, 이제 가속 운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아래로 내려갈 때는 어떻게 되느냐? 요 반대 방향이 되겠죠. 어, 그렇게 돼서 결국 이제 윗방향과 아랫방향의 그 차이는 결국은 요 가속도 벡터의 이제 부호가, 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의 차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위로 올라갈 때는 요것의 부호가 플러스가 되고, 아래로 이제 내려가는 가속 운동을 할 때는 이것이 이제, 이제 윗방향이 플러스 방향이니까 아래로 내려갈 때 가속도 벡터의 방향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물고기의 무게가 어떻게 관측되냐 하는 것이 이제 이, 이제 이 문제의 요점이니까, 그래서 이제 장력을 볼 것 같으면은 이제 무게 더하기 엠에이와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무게는 이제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고, 그 다음에 질량 곱하기 가속도인데, 위로 올라갈 때는 가속도가 플러스니까 이 위, 위로 올라가는 운동을 할 때는 요 가속도 값이 이제, 이제 플러스 값을 준다 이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삼 미터 per sec 제곱으로 올라간다 하면은 이건 이제 플러스 삼 미터 per sec 제곱을 집어넣으면 되고, 내려올 때는 이제 삼 미터 per sec 제곱으로 내려온다 하면은 마이너스 삼 미터 per sec 제곱을 집어넣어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어, 위로 올라갈 때, 위로 올라갈 때의 그 텐션은 이제 에이와이가 플러스죠. 플러스인 경우는 이제 올라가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플러스 이를 집어넣으면은 결국은 그 줄의 장력, 이 바로 이 물고기의 무게를 관측하는 저울의 그 눈금과 이제 관련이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실제 물고기의 무게보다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물고기의 무게가 사십 뉴턴이었어요. 그죠? 물고기의 무게가 사십 뉴턴이었는데 이제 엘리베이터가 위로 이 미터 per sec 제곱으로 올라갈 경우에는 그 물고기의 무게가 사십팔 점 이 뉴턴으로 관측이 된다는 거죠. 반면에 내려올 때는 이제 이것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어, 그때 줄의 장력은 삼십일 점 팔 뉴턴으로 줄어들어서 또한 이 물, 물고기의 무게도 삼십일 점 팔 뉴턴으로 관측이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엘리베이터 많이 타보니까 엘리베이터 정지해 있다가 이제 올라가는 운동을 시작할 때 결국 이제 위쪽 방향으로 가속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의 몸무게가 약간 무거워지는 그런 느낌을 이제 받게 되죠. 어, 그리고 위층에 있다가 아래층으로 내려오는 그 출발 순간에는 나의 그 무게가 좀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죠. 그래서 같은 그 맥락에서 이해를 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사람이 타지 않고 그 엘리베이터가 자유낙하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엘리베이터가 자유낙하예요. 엘리베이터가 자유낙하를 하게 되면은 아랫방향이니까 이제 마이너스가 되고, 그리고 이제 가속도의 크기는 G가 되죠. 그죠? 어, 그래서 에이와이가 마이너스 G가 돼버리니까 이게 마이너스 G가 되면은 어떻게 되죠? 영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텐션이 영이 된다는 거예요. 음. 다시 말해서 물고기의 무게는 영이 된다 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무중력 상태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구상에서 우리가 지구 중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무중력 상태를 느끼기 위해서는 많이 하는 이제 방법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높이 올라가죠. 어, 그런 상황에서 비행기 엔진을 꺼버려요. 어, 그렇게 되면 비행기가 자유낙하죠. 그러면 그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무중력을 느끼죠. 그러니까 막, 막 자유롭게 떠다니고 뭐 이런 거를 우리가 뭐 그런 영상을 통해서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자유낙하하면은 결국은 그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는, 음, 사람들은 이제 무중력 상태가 된다. 예, 몸무게를 하나도 느끼지 못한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Atwood machine인데, 이거는 뭐 이런 류의 머신을 Atwood machine이라고 하고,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엠투를 좀 무겁게 했어요. 엠투를 무겁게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죠? 어, 그냥 엠투 쪽으로 내려가죠. 이렇게 엠투 쪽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고 엠원은 딸려 올라가죠. 어, 그리고 엠원과 엠투의 가속도의 크기는 똑같죠. 왜냐하면 묶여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이제 정확히 얘기하면 이 줄의 그 어떤 재질에 따라서도 다른데, 이 줄이 뭐 어떤 탄력이 있는 뭐 그런 거면은 늘어났다 줄었다 이렇게 고무줄 같이 하면은 이제 안 되고, 이 줄은 강체여야 돼요. 어, 그러니까 변형이 없는 줄이라서 요 엠투의 가속, 내려가는 가속도 크기가 A면은 엠원이 올라가는 가속도 크기도 A가 돼야 된다. 이, 똑같은 가속도를 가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연결돼 있으니까 여간에 하여튼 요 엠원이 올라가는 이 가속도를 갖다 우리가 에이와이라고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윗방향을 이제 조금, 조금 전에 한 것처럼 플러스로 잡고 이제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마이너스로 잡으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요 엠 원에 작용하는 힘은 뭐냐 하면은 엠 원의 중력, 어, 엠 원 지가 아래쪽으로 작용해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 엠 원을 잡아당기는 줄의 장력이 있죠. T가 있죠. T는 위, 위, 윗방향으로 작용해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윗방향으로 작용하는 플러스 T와 아랫방향으로 작용하는 엠 원 지를 갖다가 이제 합했을 때 그것이 바로 엠 원이 이제 올라가는 그 가속도 곱하기 엠 원의 질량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엠 원의 질량 곱하기 엠 원의 가속도 에이와이 이렇게 되죠. 그럼 엠 투는 어떻게 되느냐? 엠 투는 엠 투가 내려가는 가속도인데 여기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건 내려가니까 마이너스로 해야 되지 않냐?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엠 원의 경우는 올라가는 거를 플러스로 잡고 내려가는 걸 마이너스로 잡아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할 때처럼 하지만은 엠 투는 이제 무거우니까 당연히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융통성을 발휘해서 엠 투의 경우는 내려오는 걸 플러스로 잡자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어, 그래서 엠 투의 경우는 내려오는 걸 플러스로 잡고 올라가면 마이너스가 되게 하면 되잖아요. 어, 그래서 엠 투의 경우는 이제 작용하는 힘이 엠 투의 중력 엠 투 지인데 이때는 내려오는 걸 플러스로 잡으니까 이게 플러스가 되고 이 장력 T의 경우는 내려오는 게 플러스니까 장력의 경우는 이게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T 한 것이 바로 엠 투에 작용하는 이제 알짜 힘이 돼서 그것이 이제 엠 투 곱하기 엠 투 질량 곱하기 엠 투의 가속도 에이와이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두 식을 더해주면 돼요. 그냥 요 두 식을 더해주면은 여기는 플러스 t 마이너스 t니까 이제 t가 소거가 되고 그래서 좀 마이너스 엠 원 지 더하기 엠 투 지 그리고 이쪽은 엠 원 에이와이 더하기 엠 투 에이와이 이렇게 되니까 에이와이는 지금 이제 이렇게 되죠. 그죠? 어, 그렇게 되고 장력은 어떻게 되느냐? 장력은 바로 이제 엠 원에다가 엠 원에다가 어, G 플러스 에이와이죠. 그죠? 엠 원 곱하기 G 플러스 에이와이인데 에이와이가 바로 요거니까, 어, 요거니까 요걸 대입하면 이제 장력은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엠 원과 엠 투가 같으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앞에 식에서 엠 원과 엠 투가 같으면은 이게 그 가속도가, 가속도가 엠원과 엠투가 같으면 영이 되죠. 이 두 개가 같으니까 질량이 같으면은 두 개는 평형 상태를 이루죠. 그죠? 어, 서로 이제 이쪽은 이쪽 아래쪽으로 엠원 지로 이제 내려가는 중력이 있고 이쪽은 이쪽 아래쪽으로 엠원, 엠투 지로 내려가는 중력인데 두 개가 똑같으니까 어, 그러면은 이제 가속도가 없죠. 그래서 가속도는 영이 된다, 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뭐 엠원이 엠투보다 엄청 크다. 어, 엠원이 엠투보다 엄청 크면 이제 반대가 되겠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엠원이 엠투보다 작기 때문에 올라갔는데 엠원이 엠투보다 엄청 커요. 어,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엠원이 엠투보다 엄청 크니까 엠투를 무시하면은 여기도 엠투 무시하면은 에이와이는 엠원분의 마이너스 엠원지 되니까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G가 되는 거죠. 어, 마이너스 G가 되고 마이너스의 의미는 아래쪽 방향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아래쪽 방향으로 G의 가속도로 내려가게 되는 거죠. 어, 왜냐하면 엠투가 워낙 작으니까 그냥 이거는 거의 자유낙하 수준의 그런 이제, 어, 가속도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